인재 사냥의 전문가 중국이 또 우리나라에 수작을 부리고 있습니다. 전 세계 여기저기서 맞고 와선 우리나라에 손을 내밀고 있는 건데요. 최근 중국 외교의 사령탑이라 불리는 양제츠 의원이 우리나라에 방문해 서훈 국가안보실장과 회담을 가졌던 이유도 수작을 부리려 그런 거라는 추측이 나왔습니다. 얼마 전 부산 해운대에서 이루어진 이 회담은 한중 양국 정상회담을 추진하기 위한 만남이었다고 보도되었습니다. 그러나 진실은 다른 데 있었습니다. 그 진실을 알기 위해선 양제츠 의원이 왜 하필 지금 이 시기에 왔는가에 주목해야 합니다. 현재 중국의 외교 관계는 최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국, 베트남, 인도 등 여기저기에서 중국을 왕따시키는 상황인데요. 그냥 전 세계에 사이좋은 나라가 없다고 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그중 특히 미국과의 관계는 외나무 다리에서의 대치 상황과도 같습니다. 미국은 틱톡 제재부터 시작해 중국과의 외교를 아예 단절할 수도 있다는 예고까지 내놓은 상황이며 결국 미국의 압박에 못 이긴 틱톡 씨이오가 사직서를 제출했다고 합니다. 또한 다른 분야에서도 충돌이 있었는데요. 미국은 중국이 남중국해에 인공섬을 만든 후 군사를 배치한 것에 대해 직접적인 제재를 가하겠다고 발표했으며 중국이 훈련 중인 남중국해 상공에 정찰기를 띄워 정찰 활동을 했습니다. 그러자 중국은 중거리 미사일 발사로 응수했고 또다시 정찰기를 투입하는 등 군사적 갈등도 커지는 중입니다. 게다가 인도와는 국경 문제로 군사적 충돌이 일어 인명피해까지 나는 바람에 인도 내에선 반중국 정서가 엄청나게 커졌고 베트남과는 남중국해에 대한 영유권 분쟁 때문에 마찬가지로 사이가 좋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주변국들이 등을 돌려 마치 국제 왕따가 되어가는 듯한 중국이 우리나라에 손을 내민 건데요. 여기에는 또 다른 목적이 있어 보입니다. 이런 와중 최근 우리나라에 존재하는 다수의 채용 사이트에 수상한 글이 올라왔습니다. 해외 유명 디스플레이사에서 일할 오엘이디 전문가를 찾는다는 글이었는데요. 그냥 보면 전혀 이상할 게 없어 보입니다. 여기서 오엘이디란 엘시디를 대체할 차세대 디스플레이로 각광받는 기술입니다. 요즘 새로 나오는 텔레비전이나 스마트폰 등 각종 디스플레이에 사용됩니다. 특히 스마트폰 같은 소형 디스플레이에 쓰이는 오엘이디는 삼성이 독점한 상태이며 티비 같은 대형 디스플레이는 엘지가 독점하고 있어 우리나라 국가 핵심 기술로 지정되었습니다. 그런 상황에 올라온 해당 채용 공고문은 고액의 연봉과 좋은 조건을 제시하며 우리나라의 오엘이디 관련 전문 인력을 빼가려는 목적을 노골적으로 보여준 겁니다. 오엘이디가 개발되기 이전 엘시디 기술 당시 이와 똑같은 수법으로 중국에 당한 적이 있었는데요. 우리가 엘시디 기술을 개발하자 중국은 이른바 인재 사냥을 통해 우리나라 전문가를 영입하고 막대한 자본을 투입해 자국 브랜드를 키워 결국 엘시디 시장을 장악했습니다. 중국 브랜드 제품들은 품질면에서는 한국을 따라오지 못하지만 가격은 훨씬 저렴해 마구 찍어내는 방식을 사용해 시장을 장악한다고 합니다.
중국은 그때와 같이 우리나라 오엘이디 전문가들을 빼갈 생각인 거죠. 그러나 기존에는 암암리에 전문가들을 영입했다면 이번에는 대놓고 채용 공고를 올린 것이 괘씸하다는 겁니다. 한 업계 관계자는 중국 회사들은 기존 연봉의 다섯 배까지도 제시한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때까지 얼마나 그런 짓을 많이 해왔으면 중국 디스플레이 업계 회의는 한국어로 진행한다는 설이 돌기도 합니다. 엘시디 때 이미 당한 게 있는 만큼 이번 오엘이디 기술만큼은 유출을 막기 위해 업계와 정부의 적극적인 움직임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중국이 국제 왕따가 된 마당에 우리에게 손을 잡자고 웃으며 다가오는 건 무슨 수상한 목적이 있는지 의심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먼저 다가온다고 무작정 받아들일 게 아니라 신중한 결단이 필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이상 뉴스피드였습니다.